싱크 원! 좀 얼굴 좀 잡아줄래? 오케이. 몰하 JOOJOO TV입니다. 오늘은 짜잔! 듀라스 신상 제품을 들고 왔고요. 기존의 제품이 한 3년 전이었나? 여기 있는 제품입니다. 그때 당시에도 이제 이 듀라스에서 협찬을 해주셔서 리뷰를 만들어 놓은 영상이 여기 하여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즌1 제품이 드디어 시즌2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간간히 제 댓글에 이렇게 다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이거 어디서 사요? 제품이 저 솔직히 회사가 없어진 줄 알았어. <laughs> 아니었어요. 시즌2를 만들기 위해서 시즌1을 단종을 시키고 같이 한번 얘 열어보면서 설치해 가면서 무게는 전작 대비 얼마나 변화가 있는지, 그 다음에 배터리 성능은 얼마나 좋아졌는지, 내구성도 좋아졌는지 한번 지금부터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1 때는 이게 플라스틱이었어요. 시즌1 때 이 플라스틱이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썼었을 때 얘가 부러졌어요. 그냥 못 쓰게 됐었는데 시즌2는 요게 이렇게 <laughs> 메탈 타입으로 바뀌었어요. 이거 부러지는 순간 얘 못 쓰거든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시즌1 때는 배터리가 2000mAh짜리 이 배터리였거든요. 지금 새로 나온 배터리는 같이 뜯어볼게요. 일단 뭐 박스 구성도 잠깐 알려드릴게요. 듀라스 스티커 2장 들어있고요. 케이블 들어있고 배터리 들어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그리고 저는 C타입을 주문했거든요. C타입 케이블 이렇게 들어있고, 다음에 헬멧에 접착할 수 있는 접착 그립 하나 들어있고요. 그립이 2개 들어있네요. 자, 버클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근데 봐도 뭔가 좀 더 공기 역학적으로 각이 약간 서져 있고 미세한 차이긴 한데 확실히 슬림해졌어요. 타입도 이제 마이크로 5핀 쓰는 거 잘 없잖아요. 타입도 C타입으로 이렇게 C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배터리 한번 장착해 볼게요. 여기 약간 까끌까끌하게 돼 있거든요. 열고 그냥 기존에 건전지 넣듯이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오, 확실히 마감은 전작 대비 좋아졌어. 체결 방법은 그냥 여기 찰칵 거는 식인데 그냥 이렇게 걸면 끝나. 이거 설치 끝이에요. <laughs> 이렇게 하면 설치 끝이야. 그 다음에 이제 헬멧에 마운트 시키고 C타입 전원잭 꽂고 나와라 루록. 자, 요 제품 권장 드리는 게 어떤 분한테 권장 드릴까요? 뭐 유튜브 촬영하시려고 이제 여기 액션 캠 다시는 분들, 사실은 액션 캠은 진짜 배터리 갈아야 되는 순간이 빨리 오거든요. 좀 새 상품 같은 경우는 한 40분에서 50분 촬영하긴 하는데 막상 라이딩 가셔서 50분 만에 스톱 하시기 쉽지 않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저 배터리 좀 갈고 갈게요. 이러고 세우기가 사실 민망할 때가 많아. 근데 3500mAh 정도 있으면 기본 배터리가 우리 얼마나 들어가죠? 저는 지금 오스모 액션 3를 쓰고 있는데 얘 배터리 한번 볼게요. 1700mAh거든요. 얘 배터리 2개 더를 쓸 수 있는 용량이에요. 오, 얘가 1700인지 몰랐네. <laughs> 적어도 배터리 2개 정도는 더 추가로 달고 다닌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럼 거의 배터리 프리를 느끼실 정도로 신경 안 써도 되겠는데요. 액션 캠 이렇게 설치했고요. C타입 포트가 이쪽에 제 왼쪽 편에 있거든요. 뜯어내고 잭 꽂고 라인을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요. 어디다 달까? <laughs> 어디다 달까요? 루록이 헬멧 마운트 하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는 편이긴 한데 뒤에다가 달았을 때는 이렇게 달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잡혔다. 저는 저기 뒤편에다가 이렇게 달았거든요. 뒤편에다가 달았고, 루록 쓰시는 분들은 여기 뒤에 요만큼만 살짝 이렇게 여기 안쪽에 살짝만 깎아내시고 그대로 쓰시면 되겠다. 일반 헬멧 쓰시는 분들은 세나 거치하시듯이 사이드 편에 부착하시는 방법, 뒤쪽 편에 하시든지 아니면 반대쪽에 하시든지 일단 이렇게 했고요. 요거 하실 때 방향은 잘 보고 하셔야 됩니다. 이게 줄이 왼쪽 편으로 갈지 오른쪽 편으로 갈지. 만약 내가 오른쪽으로 빼실 것 같으면은 그냥 오른쪽으로 방향을 잡으시고, 그러면 로고는 조금 뒤집히는 그 단점이 있긴 한데 그거 잘 생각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체결 끝났고요. 사이드가 이렇게 스프링 링 처리가 돼 있어 가지고 그대로 넘어와서 <laughs> 바로 이렇게 충전 표시 바로 뜨네요. 자, 이렇게 충전했으면 끝났습니다. 요거 후크 걸이 요거 써셔가지고 들뜨는 곳 양쪽 두 군데 붙여주시면 그냥 끝날 것 같아요. 뒤쪽에, 왜냐면 공기 조금 저항 탈 거니까 지금 이 상태로는 덜렁덜렁 거려서 안 되거든요. 그래서 또 센스 있게 요 후크 주셨으니까 후크를 저는 약간 이렇게 밑으로 돌릴 것 같아요. 밑으로. 위쪽은 아니면 아무래도 안테나 좀 들고 내리고, 그리고 공기 저항도 아무래도 턱 쪽에서 이렇게 밑에 쪽에서 바람 소리를 좀 타는 게 낫지, 위에 스크린 주변에서 바람 소리 타는 것보다는. 진짜 깔끔하다. 진짜 깔끔하다. 이거 협찬해줬어. <laughs> 협찬해줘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아니 이 이상 더 어떻게 깔끔하게 다뤄. <laughs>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자, 전 이렇게 해서 액션 캠 이렇게 지금 충전 잘 되고 있고요. 너무 완성품 같지 않나요? 지금. <laughs> 오, 괜찮아, 괜찮아. 이제 one 절로 가. <laughs> 이제 two 일로 와. 아, 지금 이렇게 제품 세 개가 이렇게 있거든요. 구독자 이벤트 하려고 이거 세 개나 제가 받아놨는데, 아니 신청을 해야지 내가 나눠줄 거 아니야. 아, 지금 신청하시는 분이 없어가지고, 와, 너무하네, 너무해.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정리를 한번 잠깐 해드릴게요. 좀 더 스크래치에 강한 제품으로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그리고 뭐 설치 조작은 사실상 그냥 기본적인 건전지 끼워 넣는 수준에서 끝나는 거고, 설치는 십자 드라이버 나사 2개 꼽으면 끝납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 용량 전작 대비 1500mAh가 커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코리아에서 만들었다는 게 되게 조금 이렇게 자부심 같은 느낌. 또 Made in Korea. 그리고 KC 인증까지 받았으니까 뭐 이렇게 전자 쇼트를 난다든지 뭔가 이렇게 전기 결함 같은 거, 그것도 한시름 걱정 놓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좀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one 때는 제품의 완성도가 아무래도 첫 작품이다 보니까 조금, 왜냐면 충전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여기 램프에 불이 안 들어와 가지고 불 들어오는 데가 없어요. 불 들어오는 데가 여기 안쪽이 되게 쬐끄맣게 이렇게 보였는데 지금은 여기 램프 창이 생겼어. 여기 램프 창이 생겨가지고 충전을 하고 있을 때는 충전 램프 불이 들어와요. 기존의 듀라스 1은 65.3, 자, 75.0입니다. 그래도 기존 대비 1500mAh가 늘어나는 것 치고는 어느 정도 허용할 수 있는 정도의 무게감입니다. 그리고 사이드에 하든 뒤에 하든 저는 슬림해가지고 지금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별스타그램 보면은 이제 쫙 사진들이 이제 올라오잖아요. 이거는 직접 써 보셔야지 아는 제품입니다. 진짜. 요 보조 배터리 찾는 분들에게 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필요하신 분들 정해져는 있을 것 같아요. 뭐 그룹 통화를 하면서 멀리 투어를 다니시는 분들, 그 다음에 무선 통신 하시면서 이렇게 배달 쪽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액션 캠 같은 마운트를 하셔가지고 지속적으로 전원 공급을 받으셔야 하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협찬해 주셔서 또 듀라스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 듀라스 업체에서 제가 3개를 협찬을 받아서 이 영상 만들고 달아서 드리는 것까지 영상을 사실 찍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벤트 신청을 많이 안 해주셔서 <laughs> 제 역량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분은 선정이 되셨고요. 아, 두 분이 선정이 되셨네. 두 분이 의뢰를 저 받고 싶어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했고, 따라라란딴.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제 이벤트에 이렇게 이벤트를 응모해 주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한테 이렇게 듀라스 이벤트 행사를 해서 증정식을 해드렸습니다. 요거 어떻게 쓰실 계획이세요?
아, 저는 요걸 이제 세나를 충전하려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세나용으로?
네네.
아, 그리고 뭐 액션캠도 이제 뭐 좀 찍으시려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던데.
아, 네. 여행을 다니면서 조금 영상을 찍어서 추억으로 만들려고 액션캠도 예, 살려고 합니다.
아, 진짜 그런 용도로 이걸 보조 배터리로 쓰면은 진짜 괜찮으실 거예요. 자, <laughs> 앞으로 <laughs> 듀라스와 함께 좋은 영상, 뭐 좋은 추억 많이 남기시고요.
네. 네.
네. 저는 또 이렇게 나눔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나눔 받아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잘.
따라라란 딴. 자,
지금 기존에 쓰고 있는 세나가 한 몇 년 쓰다 보니까 배터리가 금방금방 이제 닳아요.
네. 이게 조금 수명이 떨어졌구나.
아무래도 배터리 수명이 좀 많이 단 것 같아요.
뭐 배터리를 갈아도 되지만 그거보다는 요거 쓰시면은 용량이 3500 정도 되거든요.
예. 훨씬 좋죠.
꽤 쓰실 거야. 하루 종일 그냥 쓰실 거야.
2시간 반? 뭐 그 정도밖에 못 쓰고 있거든요.
근데 얘 여기 보면은 뒤쪽에 이렇게 딱 설치해서 연결 C타입이에요?
어, 이거는 지금 C타입이에요.
C타입이에요? 뭐 무슨 타입이야?
네, 딱 맞아요.
C타입? 그냥 그대로 연결하면 되겠다. 안에 C타입 들어있을 거니까.
네.
이렇게 유용하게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쓰세요.
네.
네.
이번 영상 올라간 댓글에서 제일 좋아요 수를 많이 받으신 분께 제가 요거 하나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간은 요 영상 올라간 기점으로 일주일이고요. 일주일 안에 최종적으로 좋아요가 가장 많으신 분에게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DM 받은 다음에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제품으로 광고 의뢰를 받았지만 정말 저도 잘 쓸 것 같고요. 뭐 이거 말고는 사실 뭐 이렇게 대안 드려서 보조 배터리를 보내드릴 만한 게 저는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필요하셨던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JOOJOO TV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몰바!
I've been signing on the city lights. All this doubt around me, damn, but look, I got it right. Don't you try.